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카드 발송하는 걸 해보도록 할게요. 추석 연하장. 우리가 가장 쉽게 카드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여기 카톡방이잖아요. 카톡방에 보면 더하기가 있죠. 더하기 옆에 깜빡깜빡 하는 건 커서라고 하죠. 이 커서는 명령을 기다리는 거고요. 이 명령어 옆에 무엇이 있냐면 이모티콘이 있고, 이모티콘을 눌러서 제가 좋아요 좋아요 해줬죠. 이놈을. 얘는 이모티콘이고, 이모티콘 옆에 보면은 샵 모양이 있어요. 여기에 샵. 이 샵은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하는데 우리가 오늘은 무엇을 사용할 거냐면 추석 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카드 입력해 주세요. 추석 카드 입력하세요. 돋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추석에 대한 카드 보내기가 나오죠. 여기 보면 인사말 카드에서 카드 보내기, 카드 만들기. 지금 무엇을 할 거냐면 추석을 할 거예요. 우리가 추석 카드라고 했기 때문에 추석이 선택되어져 있고 화면을 위로 올리세요. 손가락을 눌러서 위로 올리면 즐겁고 건강한 추석 보내세요. 공유하기가 이렇게 나와져 있죠. 화면 한번 보세요. 공유하기 나와져 있는데 이 공유하기를 눌러주는 게 아니라 해당하는 그림 바로 밑에 보면 공유하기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 공유하기를 한번 눌러주세요.
예. 여기서 원하는 사진
공유하기 클릭.
뭐 누르라고?
예, 이거
어떤 공유하기? 여기 조그만 글씨 공유하기를 눌러주세요.
공유하기가 갑자기 사라져버렸네.
그러면 이렇게 풍요로운 한가위 추석 보내세요가 같죠?
아,
그림이
샵을 눌러서 다른 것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클릭하고 여기다가 추석 카드를 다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추석 카드.
카톡방 가야 되는 거죠.
네, 카톡방에 가서 카톡방 안에서 하는 거예요.
카톡방.
대화창에서.
카톡방으로 가서.
네, 대화창에서 샵 누르고 추석 카드라고 입력합니다. 상단에 보면은 추석 카드 샵으로 해서 검색을 했는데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이미지를 클릭하면 추석 명절 카드가 많이 나와 있죠. 위로 올려보세요. 위로 올려보면 명절 카드가 많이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 클릭해 보세요.
이걸 안 나와.
마음에 드는 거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드는 거 클릭하고 하단에 공유하기 눌러주세요.
그 갔네.
그림을 선택했으면 공유하기 눌러줍니다.
그래서 상대방
카톡방에 내가 선택한 게 공유가 되었어요.
샵
내가 직접 문구를 입력하는 방법, 샵 눌러서 추석 카드 입력해 줍니다.
또 다시
그리고 돋보기를 클릭해 주세요. 돋보기 클릭.
이거 출석 카드 있어요.
출석.
출석.
추석 카드 돋보기 여기를 보셔요. 그러면 우리가 카드 보내기가 있고, 아까 카드 보내기를 했는데 이제 카드 만들기를 할 거예요. 상근은 사장님, 여기 보세요.
예.
카드 만들기를 할 거예요.
카드 만들기.
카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예. 클릭.
네. 왜 카드 만들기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죠? 제 화면을 보세요. 그림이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손을 위로 올려보세요. 손을 위로 올려주면 내가 선택한 이모티콘이 있어요. 그쵸? 얘를 다시 내려와서 이모티콘 어떤 게 예쁘세요? 이쁜 걸로 하나 골라볼게요. 이모티콘을 이쁜 걸로 하나 골라서 위로 올려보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이모티콘이 있고요.
이거 골랐어요?
여기 보셔요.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어디를 클릭해서 글자를 입력하냐면 이 작은 글씨 있죠. 작은 글씨. 이곳을 클릭해서 글자를 입력해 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글씨를 쓰라.
네. 뭐라고 쓸까요?
이걸로 터치를 하고 쓰는 거예요?
네, 선생님이 쓰고 싶은 말 쓰세요. 즐거운 행복한 한가위.
네, 즐거운 추석 한가위 되세요.
이거 왜 여기는 점점이 나왔지?
네, 다시 지우고.
다시?
즐겁고 행복한 한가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그리고 나서 글씨를 다 썼다면 미리 보기를 하셔야 돼요. 미리 보기.